장사 9일차입니다. 지금 언박싱하고 있는 건 LED 등이에요. 비가 엄청 쏟아졌던 날 마차 내부가 너무 어두워서 붕어가 잘 익었는지도 안 보이고 밖에서 봤을 때 장사를 하는지 모를 정도였어요. 다이소 전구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아서 이마트에서 충전식 LED 등을 구매했습니다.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좀 불안했지만 그래도 LED 등이니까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어제 비가 엄청 와가지고 엄청 왔어요.
어마어마하게 오던데.
막 번개치고.
네.
그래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laughs> 그냥 접고 반죽 다 못 팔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팔아야 돼. <laughs>
아무튼 충전식이라서 개봉하자마자 충전을 했는데 생각보다 광량이 약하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다야? 이게 지금 켜진 거야? 약한 것 같은데? 불이 너무 약한데? 밤에 한번 켜보지 뭐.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충전하면 할수록 불이 세지더라고요. 다행이었습니다.
장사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픈 준비.
엣티제 이씨.
지금 오늘 오픈하자마자 손님들이 쫙 몰려가지고 영상 키지도 못하고 그냥 일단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수납이 한번 끝났고, 그래서 여유가 살짝 생겨서 영상을 켰습니다. 귀여운 친구들 왔었는데 못 찍은 게 아쉽네요.
어쨌든 여유 있을 때 해야 할 것은 진열대에 붕어를 채워놓는 일입니다. 그래야 마음이 든든해지거든요. 하지만 역시나 진열대를 채우기 전에 손님이 오십니다. 사실 이 정도면 딱 좋은 수준입니다. 진열대가 가득 차 있으면 마음이 든든하지만 가득 찰 때까지 손님이 한 명도 안 오시면 너무 불안해지거든요.
네, 계세요.
오래 걸려요?
아니요, 아니요. 오래 안 걸려요. 계세요.
2,000원 슈크림.
네, 저기, 판 먹어봤어요?
옛날에 먹어본 것 같아요.
옛날에 여기선 안 먹어봤잖아.
여기서 먹어봤어요. 그 전에 아저씨가 하던.
언제 먹어봤어?
오래 기다려야 돼요.
팥은 바로 나올 수 있어요. 슈가 밀려 있어서. 슈도 시키실 거예요?
잠깐만.
네.
그럼 기다릴게요.
네.
확실히 학생 손님이 많을 시간대라서 슈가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하교 시간에는 한 판을 구울 때 슈 비중을 훨씬 많이 잡고 굽는데 이렇게 모자랄 때가 있어요.
계세요. 슈 먹을 거죠?
저 슈 두 개랑 얘는 한 개 주세요.
지금 슈는 좀 기다려야 돼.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판 10개에 슈 2개. 그럼 팥은 좀 기다리세요.
슈 주문이 많아서 슈를 한참 구워놨는데 갑자기 팥이 한 방에 팔리더니 다음 손님이 또 팥 대량 주문이었습니다. 꼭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비율을 잘 맞춰서 구워야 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아직은 숙련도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오늘 몇 시까지?
보통은 8시쯤에 끝나요. 몇 시에 혹시 오시는데요?
10시요.
10시요? 아, 그거는 <laughs> 10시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아, 10시 뭔데, 학원이 그때 끝나요?
아니요, 저 그냥 공부하고 도서관에서 하느라. 중간에 나오죠 뭐.
아, 지금 대학 입시 공부하신 거예요?
다시 하고 있긴 해요.
다시? 아, 뭐 다시 할 수도 있지 뭐.
그쵸?
뭐. 네.
슈크림이랑 다 추가도 돼요?
아, 추가 얼마나?
팥이 16개 저거 수분이.
원래는 12마리였고 4,000원을 추가한 거예요? 8마리를 추가한 거지.
네.
네, 그럼 10,000원.
20마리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빨리 구워야 합니다. 대량 주문을 한번 잘못 받아버리면 손님이 엄청 밀려버리기 때문에 어떤 가게는 얼마 이상 주문하지 못하게 제한을 거는 곳도 있다고 해요.
지금
저는 일단 주문하시면 다 받는 편이긴 한데 손님이 밀리는 시간대에는 제한 주문을 고려해봐야 할 것 같아요.
대량이 들어와가지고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네.
다음 주에도 올게요.
네. 뜨거워요. 25. 안녕하세요.
지우야 어디?
네 마리요. 맛있게 드세요. 팥 드릴게요. 5마리.
5마리?
5마리 팥 다.
10개, 10개.
아, 팥 10마리였어요? 아, 아까 이게 5,000원어치라고 말씀하신 거였어요?
어.
5마리라고 하신 줄 알았는데. 아, 5,000원어치였구나.
어.
아까 멀리서 다섯 손가락을 펼치며 손짓으로 주문을 하셨는데 전 5마리 주문인 줄 알았는데 5,000원 주문이었더라고요.
5마리 더 나와야 돼요. 제가 3시, 4시부터 시작하거든요. 다른 일을 하다가 와가지고 일을 제 몇 가지 하고 있어서 일 끝나고 또 다른 일 하러 가요.
아이고. 아이고.
다 팔고 한 5시, 6시에 자요.
아이고.
할 일이 많아가지고.
아이고. 아주 이쁘게 사네.
아유, 이제 다음 달에 아들 태어나거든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돈 많이 벌어야 돼.
그러게.
네.
열심히 살면 좋지요, 뭐.
네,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럼. 저번 주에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하도 기다리기 힘들어가지고 집에서 해먹을
네. 아, 근데 집에서 하면은 이 맛이 안 나요. 저도 해봤거든요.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안 나와. 반죽 문제였을 수도 있는데 아, 잘 안 나오더라고.
네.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네. 장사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이 기계로 하니까 잘 나오더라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씨 10개 나가야 돼.
진열대에 붕어는 하나도 없고 10개 주문이 들어와서 급한 마음으로 붕어를 굽고 있습니다. 제가 대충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불 상태가 좋았을 때 기준으로 붕어가 구워져서 나오는데 약 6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만약 불이 약하다면 더 걸리겠죠?
팥 2개, 슈크림 2개 주세요.
네, 슈크림 좀 기다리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다시 여유가 생겼고 이 틈에 또 진열대 진열해놔야 돼요.
몇 시까지예요?
이거 다 떨어질 때까지요.
아, 그래요?
아, 한두 시간 남은 것 같은데.
아.
언니는 맨날 못 사 먹는데. 학원 끝나면 없으니까.
엄마, 우리 저번에 여기.
신경을 다 했는데.
아, 이거 다 했어요. 오늘 산 거 껴야 되는데 지금 시간 못 사가지고.
엄마 여기.
이거 지금이라도 끼자.
충전 완료한 LED 등을 드디어 개시해 봅니다. 충전을 다 하니까 광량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괜찮네 이거. 아, 근데 충전식이라서 이게. 자, 계세요. 네, 계세요. 네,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눈은 왜 다쳤어요? 눈병 났어?
공에 맞아가지고.
공에 맞았다고? 피부?
아니요, 그 배구공.
배구? 어떻게 하다가 공에 맞았어? 아, 맛있게 먹어요.
네 개요.
4개요?
네.
어?
잠시만요.
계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지금 몇 마리 안 남았어요. 아니, 판만 있어요.
잠만요.
네. 5.
5개요?
네, 5마리. 5마리 다 가져가시나요?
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끝났어요. 방금 전에. 다 나갔어요.
하나도 없어요?
네, 지금 다 나갔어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참 신기하게도 손님이 없다가도 딱 마감을 시작하면 몇 분씩 꼭 오시더라고요. 오픈할 때, 마감할 때 그렇게 그냥 돌려보내는 손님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모든 앙금 다 나갔습니다. 거의 뭐 쉬는 시간 없이 쭉 나간 것 같아요. 이거 반죽이 좀 애매하게 남긴 했는데 요거는 내일 팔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에. 그럼 오늘 영업.